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하나은행 기업 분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 이십사 년에도 이월쯤에 하나은행과 우리은행이 동시에 떴어요. 그래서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일단 미리 가지고 왔고요. 단순히 지금 은행이 뭘 하고 있다 이런 정도만 알면은 은행이 좀 면접이 정석적이고 심층적이에요. 그래서 자신감도 안 생기고 위축될 수도 있고, 그리고 답변에 한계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시작부터 성장 과정 이렇게 전체 흐름을 스토리텔링을 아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저는 은행은 가고 싶은데 금융 이론을 너무 몰라요. 못 넣는 거겠죠. 이런 친구들이 기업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은 그래요. 그런데 우리은행은 면접만 보죠. 그래서 도전해보는 게 괜찮고, 하나은행도 원래는 재작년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까지는 금융필기가 있었어요. 근데 하반기부터 금융필기가 없어지고 엔씨에스랑 디지털 상식 이런 걸 보기 때문에 평소에 금융권 관련된 공부를 투철하게 하지 않은 학생들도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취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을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내 자소서 상태가 어떤지 이런 거 제가 다 봐드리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반가운 거죠. 은행은 저도 서류나 면접에서 떨어져 본 적이 없고, 그리고 하나은행도 면접을 갔어야 되는데 현차가 입사가 있어서 현차를 가니라고 면접엔 불참을 했었고, 아무튼 간에 저희 학생들도 심지어 금융권에 아무 기초가 없던 친구들도 우리은행, 하나은행 쪽은 계속 기회를 만들고 있으니까 한번 영상 잘 보셔서 명확한 포인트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하나은행 시작할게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대한민국의 금융시장이 전통적인 은행 중심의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은행이 거의 금융시장 전체에서 압도적이었죠. 투자금융업은 상대적으로 발달이 더딘 상태였을 거예요. 당연하죠. 그렇죠? 당시에 정부는 경제성장과 산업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금융기관을 육성하고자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제 전문적인 투자금융기관이 필요하게 됐는데, 이때 등장한 것이 바로 하나은행의 시초인 한국투자금융이에요. 어, 원래 은행이 아니었나? 자, 한국투자금융은 서울 조흥은행 본점빌딩 십이 층에 본사를 두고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자, 기업대출 확대, 외환업무 개시, 신용대출 및 금융상품 개발 등 차별화된 금융상품을 제공하면서 점진적인 성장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원래 어때요? 원래는 뭐 금융에 대해서 얼마나 예전에 뭐 많은 지식이나 또는 가능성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이제 예금 이제 맡기고 뭐 돈 찾고 이자 받고 이런 정도 개념밖에 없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금융업을 키워보겠다, 다양한 이제 분야로 개발해보겠다 이런 흐름이 있었던 거고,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이제 금융시장이 더욱 개방되고 투자금융업의 성장 한계가 명확해지기 시작했어요. 팔십 년대 후반에. 이에 따라서 한국투자금융은 종합금융기관으로의 전환을 모색하게 되었고, 그게 천구백구십일 년에 하나은행으로 재출범했습니다. 자, 글자 폰트가 굉장히 올드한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재출발했고, 구십일 년에 은행으로 전환되어서 갓 출범했을 때 시중은행들에 비해서 인지도가 매우 낮았겠죠. 제가 우리은행 기업 분석 영상도 올렸는데 우리은행은 어때요? 고종황제 때부터 <laughs> Once upon a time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는 인지도가 낮을 수밖에 없다. 지점수도 많을 수가 없겠죠. 그럼에도 천구백구십이 년에 신용카드 업무를 개시한 후 구십삼 년 이월 국내 최초 클럽 상품을 냈고요. 한국 최고은행으로 선정된 바 있으며 시월 은행권 최초로 비밀보장 서비스 제도를 실시해서 기반을 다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영국령 홍콩에 처음으로 해외 사무소를 연 뒤에 이거를 해외 사무소에서 제일 먼저 연 곳은 우리은행이었죠. 우리은행 분석 영상에 있듯이 일본에다가 냈었는데 하나은행도 질 수 없다. 이제 홍콩의 해외 사무소를 연 뒤에 국내 은행 역사상 최초로 창립 삼 년 구 개월 만에 총 수신 십조 원 돌파라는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구십오 년에는 은행권 최초로 피비 상품을 냈고요. 구십육 년에 하나파이낸스를 세우는 등 사세 확장을 거듭했습니다. 은행 전환 후 이십 년이 지난 지금은 국민 우리 신한과 함께 빅포 거대 금융회사로 성장했죠. 이 네 가지가 과연 은행마다 어떤 강점이 있을지 다 특색이 있어요. 그 특색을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은행은 기업 쪽에 강하다, 대기업 쪽에 강하다 이런 것처럼 특색이 있습니다. 하나은행은 어떤 특색이 있을까요? 자, 일단은 위기 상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위기 상황이 제가 이제 기업 분석을 하면서 느낀 건데, 모든 기업이 금융 쪽이든 실물경제 쪽이든 아이엠에프가 다 위기 상황으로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국가부도의 날도 보셨듯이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금융위기는 금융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죠. 다수의 금융기관이 파산하거나 구조조정을 겪었습니다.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때 살아남은 기업들이 끝까지 살아남은 거고, 오히려 이때 이제 망해가는 회사들을 헐값에 인수해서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었죠. 기회는 준비된 자들에게 온다. 준비 없는 자들의 위기가 준비된 자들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당시 한국 정부는 금융권 개혁을 통해 은행산업을 재편했고, 하나은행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적극적인 엠앤에이 전략을 추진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부실 지방은행으로 지정된 충청은행을 인수했어요. 하나은행은 인수를 많이 합니다. 충청은행을 인수해서 대전 충남 지역 점포망이 확대되었고, 보람은행을 인수했고, 규모가 이제 커져서 팔월 은행권 최초로 이동은행 서비스 움직이는 하나은행을 실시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소매금융과 기업금융 부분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정부의 금융구조 조정 정책에 맞춰서 서울은행을 인수했어요. 그러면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종합금융사로서의 기반을 강화해 나갔습니다. 자, 외환위기에 의해 하나은행은 단순한 국내 시장 확장뿐 아니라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 구축에도 주력했습니다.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해외 지점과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해외 지점과 법인을 설립했는데 이천십이 년 외환은행을 또 인수했어요. 그러면서 기존 외환은행의 노하우를 활용해 외환 및 무역금융 강화를 통해 외환 업무의 경쟁력을 극대화하기도 했습니다. 자, 외환은행 인수가 상당히 이슈가 많이 됐죠. 제가 이제 이천팔 년에 취업할 때는 외환은행은 따로 채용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기억 남는 게 외환은행이 이박 삼일간 면접을 진행하고서 면접비를 십만 원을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합숙 면접했던 은행인데 어쨌든 경쟁력을 극대화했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맞춤형 금융상품도 제공했고 시장 점유율을 늘려나갔습니다. 하나은행은 이런 적극적인 엠앤에이 전략, 그리고 금융권 재편 과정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무슨 얘기가 있었을까요? 코로나십구 대응. 코로나십구 이전 하나은행은 디지털 금융 혁신을 추진하고 있었어요. 글로벌 금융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해외 사업을 확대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모바일 뱅킹과 핀테크 기술을 활용해서 비대면 금융 서비스를 강화하는 과정에 원래 있었어요. 그런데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이제 금융산업 전반에 큰 변화가 발생했고 하나은행도 이에 맞춰서 빠르게 대응했습니다. 어떻게 대응했을까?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대면 서비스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인해 모바일 앱 기능을 개선하고 온라인 대출 및 투자 상품을 확대했습니다. 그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 로보 어드바이저를 활용한 투자 컨설팅 서비스를 도입하면서 디지털 금융기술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자, 기업 및 개인 고객들을 대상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또 지원하기 위해서 중소기업 대상 저금리 상품 출시랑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했어요. 이를 계기로 비대면 서비스 강화, 디지털 금융혁신 등 새로운 성장 기회를 모색하는 발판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드린 말씀들이 은행 면접 때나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대응 전략, 대책을 마련할 때 여러분들의 생각인 것 같이 인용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런 부분들을 인용하시는 게 적재적소에 면접 때에 있어서 전문성 있어 보이게 만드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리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경쟁력, 국내 은행 산업이 경쟁이 심화되고 있어요. 사 대 은행도 심화되고 있고, 그리고 시중은행의 시장 경쟁력을 좌우할 강점이 중요해진 시점이겠죠. 그리고 이제 인터넷 전문은행 하이는 변함이 없는데 경쟁자만 늘고 있습니다. 무한 경쟁, 이런 전통 은행 사업 영역에 새로운 사업자가 등장하고 있어요. 하나은행은 자산관리와 외국환 업무, 해외 네트워크 분야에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죠. 외환은행을 먹었으니까 그렇죠. 또한 외국환과 무역금융 분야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점에 자산관리 전문 직원 배치와 피비 자산관리 시스템을 확대 도입하면서 피비 서비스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은 어떻게 성장하고 있을까요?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가계대출 확대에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그래서 일단 코로나 때 돈을 너무 풀었잖아요. 유동성이 이슈가 될 정도로 풀었으니까 돈을 걷어들여야 되겠죠. 금리를 낮춰서 풀었으니까 금리를 높여서 걷어들이고 대출도 제한을 해야 되겠죠. 이러다가 다 빚쟁이 되겠다 이거야. 이천이십삼 년에는 가계대출 확대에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그래서 은행권 전반이 기업대출 확대에 집중했습니다. 가계보다는 기업이다. 특히 하나은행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조 원이 넘는 기업대출을 유치했어요. 그렇죠? 이십조 원이 여기 보시면 회색 이십조가 뛰었다. 자, 일 년 만에 그쵸. 자, 기업금융에서 큰 성장세를 나타냈습니다. 하나은행의 기업대출 잔액은 이십이 년 말 백삼십칠조에서 백오십칠조로 증가한 거죠. 일 년 만에 이십조 사백오십억 원이 증가한 것입니다. 한 해 만에 기업대출 잔액이 이십조 이상 증가한 곳은 보시면 하나은행밖에 없어요. 굉장히 치열하게 달려나가고 있다. 이러한 성장의 비결로는 뭐가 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 영업점 방문과 현장의 목소리를 접수해서 현장에서 원하는 금리 경쟁력을 지원하면서 그 현장에서 어떤 금리가 고객사와 기업들의 맞춤형으로 맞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겠죠. 자, 그런 pricing 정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괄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좀 더 더 맞춤형으로 이제 니즈를 파악해서 금리를 정하겠다. 금리가 낮으면 좋아하겠죠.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 낮게 해줄 수 없잖아요. 근데 적정선을 좀 더 더 차별화되게 맞춤형으로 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또한 시장 경쟁력을 갖춘 기업 특판 상품을 마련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 대출 영업 현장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말 정밀 타깃 리스트 제공, 신규 기업 대출 유치를 위한 예산 지원 이벤트 등 영업 현장 활동을 지원했습니다. 어때요? 이런 얘기들 다른 은행 면접 때도 여러분들이 뭐 피티 면접 때나 대안으로 여러분들의 전략으로, 은행을 성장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에이아이 중심의 디지털 전환 대응, 이거는 모든 은행이 다 이제 열심히 추진하고 있는데, 은행업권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한 디지털 전환, 이게 디엑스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내부 시스템부터 고객 응대까지 에이아이를 선도하기 위한 은행 간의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레드오션이 된 은행업에서 에이아이로 활로를 찾는 하나은행의 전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레드오션인데, 그쵸? 활로를 찾아보자. 하나은행은 조직 개편을 통해서 통폐, 디지털 혁신그룹 확대 개편, 이렇게 다양한 어떤 개편을 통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역할을 확대했을 뿐만 아니라 그룹 내 협업도 강화했습니다. 금융권에서는 유일하게 운영하는 에이아이 싱크탱크와의 협업을 중심으로 차후에는 조직의 에이아이 활용 범위 확장 계획도 마련됐습니다. 자, 그리고 은행의 내외부 조직 구성을 강화했어요. 하나은행의 에이아이 사업 주축은 금융 에이아이부예요. 근데 이제 금융 에이아이부는 에이아이 거버넌스를 총괄하고 기술 트렌드 조사부터 신기술 도입과 활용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활용한 모델을 구현하는 것도 금융 에이아이부의 업무예요. 자, 데이터 전문 부서도 별도로 꾸렸습니다. 하나은행 데이터 전략부는 데이터 거버넌스와 전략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내부와 외부 데이터를 발굴하고 수집해서 자산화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데이터 관련 제휴와 업무를 협업을 총괄하고 시장 조사와 연구개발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생성형 에이아이 품질은 데이터의 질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데이터가 양질이어야지 에이아이는 그거를 종합해서 도출하기 때문에 데이터 질이 좋아져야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의 중요성도 주목받고 있죠. 하나은행은 두 부서의 협력을 통해서 에이아이와 데이터 기술을 통해 은행 업무에 통합 지원하는 한편 역할 부담을 통해서 효율화와 다양한 솔루션 개발을 용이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금융의 에이아이 핵심인 하나금융융합기술원은 이천십팔 년에 설립됐어요. 이천십팔 년에 이미 달리고 있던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나금융 사내 독립기업으로 금융권 유일 에이아이 싱크탱크예요. 금융권에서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게 없다. 하나은행의 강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제 또는 향후 어떤 전략에 대해서 얘기할 때, 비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런 걸 활용할 수 있겠죠. 하나금융융합기술원은 그룹 차원에서 디지털 전환과 금융 에이아이 핵심 기술을 내재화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재화라는 게 어때요? 일단 안에다가 체화시킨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완벽하게 융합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특히 하나금융그룹 전 관계사가 표준화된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플랫폼을 도입해서 임직원 역할에 따른 플랫폼을 제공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전 그룹사에 우리 도입하겠다 이거야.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기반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은행의 에이아이 디지털 그룹과 하나금융융합기술원 합작으로 다양한 에이아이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에 에이아이 기반 정책자금 맞춤 조회 서비스, 이런 데까지 사고를 우리가 넓힐 수가 있는 거예요. 에이아이 기반에서 맞춤형 어떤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거를 고객의 편의와 매출 증대에 집중할 수 있을까? 그래서 꾸준한 결과물을 내고 있어요. 금융권 최초로 선보이는 에이아이 수출하는 어음 매입 전산 자동화 서비스, 이거는 하나금융융합기술원이 자체 개발한 기술인 리딧 이제 삼 점 영 버전에 적용해서 비정형화된 수출 서류를 자동으로 분류하고 매입 정보 등 데이터 추출 속도를 높였습니다. 다른 은행에 비해서 확실히 차별화되게 에이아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뭐 챗봇 서비스 이 정도에서 발전해 나가는 정도인데, 여기는 다 최초로 이천십팔 년부터 아예 관련된 조직을 만들어서 대비하고 있었으니까, 그쵸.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특히 정보 오입력 등 수기 작성 방식에서의 오류도 최소화할 수 있게끔 돼서 편의성과 효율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소상공인을 돕고 있습니다. 앱 내에서 제공하고 있는 소상공인 플랫폼 사장님온에서 이제 에이아이 기반 정책자금 맞춤 조회 서비스와 맞춤형 정책자금 대출 상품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실 앱이란 게 체류 시간이 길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그 앱에 정이 들고 앱을 운영하는 기관에 더 활용을 하게 되어 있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편의성을 주면서 정책자금 대출 같은 것도 이제 상품을 제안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체 개발한 일치율표를 통해서 삼만 이천여 고객 집단과 백구십팔 개 정책자금 상품을 각각 분석해서 최적의 정책자금을 안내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차후 에이아이 기반 업무 자동화와 효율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개인을 대상으로 하던 서비스를 기업 고객에 확장하는 전용 챗봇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외환에 강한 은행인 만큼 환율 예측 모형을 개발하고 플랫폼 경쟁 강화에도 힘을 줄 예정입니다. 자, 외환에 강한 은행이니까 잘하는 걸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잘하는 외환, 잘하는 에이아이 해서 이거를 플랫폼을 구축하면은 굉장히 좋겠죠. 그렇죠? 이런 포인트로 여러분들이 하나은행의 흐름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하나은행이 제가 예전에 취업할 때도 뭔가 차별화된 부분이 있었어요. 직원들을 개발하고 성장시키는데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취업할 때는 은행원이 따로 있고 에프엠, 플로어 매니저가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지점만 돌고 있는 매니저를 따로 뽑고 소수의 하나은행에 성장시켜야 될 성장 인력들을 따로 채용하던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은행 가면 해외도 나가고 뭐 이런 일도 많이 있다고 들었던 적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직원들의 성장과 육성에 힘을 기울이는 은행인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하나은행에 꼭 좋은 결과를 맞이해서 하나은행의 은행원으로서 제가 고객으로 찾아가면 빵긋 웃으면서 그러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취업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